이천이십일 년 교역자부부 수양회 메시지의 주제는 이삼칠 치유 서밋입니다. 첫 번째로 이삼칠 치유 서밋은 어떤 자일까요? 첫째로 이삼칠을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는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과 이삼칠의 빛을 전하는 데 쓰임받는 자를 말합니다. 둘째로 세계를 치유하는 사람입니다. 세계를 치유하는 사람이란 영적인 치유, 질병 치유, 시대 치유하는 자입니다. 셋째로 후대를 서밋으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후대를 서밋으로 만드는 사람이란 네피림 전략으로 일 세기를 앞서가는 삼 단체를 능가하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최고의 시간을 가지는 자입니다. 두 번째로 이삼칠 치유 서밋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이삼칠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전도, 기도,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전도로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기도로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이 보이며, 말씀으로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말씀이 살아 역사합니다. 둘째로 세계를 치유하는 사람이 되려면 영적 치유, 질병 치유, 시대 치유해야 합니다. 영적 치유는 묵상을 통한 집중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것이며, 질병 치유는 창조 원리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치유하는 것인데, 창조 원리인 깊은 호흡, 깊은 기도, 깊은 말씀, 깊은 음식, 깊은 운동으로 치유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방법은 성령 충만을 얻어서 뇌 치유와 몸 치유가 되는 것이며, 시대 치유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대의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치유하는 전도 운동입니다. 세 번째로 후대를 서밋으로 만드는 사람이 되려면 후대에게 이십사 시, 이십오 시 영혼의 영향을 줘야 합니다. 이십사 시의 영향은 성경 속의 렘넌트들과 같이 언약 가진 부모나 스승을 통하여 후대에게 편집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시의 영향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역사를 묵상함으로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과 빛의 전달이 설계되는 것입니다. 영원의 영향은 후대가 남은 자, 파송된 자, 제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칠 대 여정을 가는 디자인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삼칠 치유 서밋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로 이삼칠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나만이 할 수 있는 어려운 그곳에 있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것이 보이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보이며 그래서 나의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세계를 치유하는 사람이 되면 편집, 설계, 디자인이 됩니다. 편집은 하나님을 향한 집중되는 것이고 설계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는 것이며 디자인은 현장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 치유, 질병 치유, 시대 치유가 되면 하나님을 향한 집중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찾게 되고 현장을 제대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후대를 서밋으로 만들게, 만드는 사람이 되면 콘셉트, 콘텐츠, 시스템, 그리고 플랫폼과 아웃소싱이 만들어집니다. 이십사 시 편집이 될 때에 성경 속의 일곱 명의 렘넌트들과 같은 콘셉트, 콘텐츠, 시스템이 만들어지며 이십오 시 설계가 될 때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플랫폼이 만들어지며 영원 디자인이 될 때에 달란트를 찾는 성인식, 전문성에 응답받는 사명식, 현장성이 준비되는 파송식의 아웃소싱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삼칠 치유 서밋에 응답받는 전도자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